안녕하세요, 핑크제비입니다. 오늘은 Create 강의 이, 이 편 풍차 베어링을 이용할 거예요. 어, 오늘 다, 오늘 오 화까지 다 찍을 예정이라 가지고 지금 일 화에서 한 개 있긴 한데 이거 신경 쓰지 마시고, 네, 여기에 풍차 베어링이 있습니다. 잘 보면 돌아가고 있어요. 근데 이게 그냥 돌아가는 게 아니라 이게 양털이, 양털이나 풍차 날개라는 블럭이 여덟, 최소 여덟 개 이상 필요해요. 근데 이것도 그냥 붙이는 게 아니고 강력 접착제를 이용해서 이렇게 수직을 놔도 괜찮아요. 수직을 놔도 괜찮고 강력 접착제를 넣어서 다 붙입니다. 가동해도 돼요. 이렇게 가동하고 있죠. 다 날고 있었나? 이렇게 수직을 가동해도 풍차 같진 않지만 풍차처럼 가동을 하고 있어요. 근데 아무 블록이나 하면 안 됩니다. 얘랑 똑같이 나무 블록을 여덟 개 쌓아볼게요. 그리고 접착제를 붙입니다. 근데 이러면 구조물, 구조물을 움직일 수 없습니다. 부착된 구조물이 날개 블록이 필요합니다. 날개 블록이 부족하대요. 최소 여덟 개가 필요하대요. 그래서 이게, 이게 얼마나 크든 양털이나 풍차 날개가 여덟 개 이상 없으면은 이게 안 돌아가요. 그래서 이렇게 해야지 돌아가는데, 중요한 건 여기서 동력을 생산할 수 있어요. 조금은 띄어서 설치할게요. 동력을 생산할 수 있는데 대충 설치합시다. 예. 이렇게, 이렇게 대충 대충 이렇게 대, 대충 여덟 개가 완성되었고, 이걸로 붙입니다. 붙여요. 그리고 하면은 돌아가죠. 돌아가죠. 근데 여기 축이 움직입니다. 좀 느리긴 하지만 축이 움직여요. 여기 일이네. 일이네요. 일이네요. 아, 일이어도 걱정하지 마세요. 우리에게 톱니바퀴가 있으니까요. 큰 걸 아까, 아까 복습합시다. 아까인지 내일인지 모르겠지만, 아까인지 어제인지 모르겠지만, 여기 하면 이게 두 배인 이 알피엠이 된다. 그리고 여기다 또 함, 또 하면 사 알피엠이 되고, 여기다가 또 하면 팔 알피엠이 되죠. 그쵸? 근데 이게 중요한, 이거는 사실 시작에 불과합니다. 이거를 엄청 많이 쌓아볼게요.
이렇게 됐죠. 그래서 어, 크리에이트 세계 편집기로 양털을 한 천 개 정도 붙인다고 가정해봅시다. 정육면체 저기 밖에 이렇게 아, 설치되어 있는 거야겠구나. 양털 어차피 설치하고 여기다가 양털을 놔. 좋았어. 이거 다 붙이기는 없지 않아. 그냥 여기 끝에 설치하고 끝에 하고 마지막 끝에를 하면 됩니다. 돌려볼게요. 약 천 개를 했더니 되게 빨리 움직입니다. 아까보다. 이거는 십육 알피엠이에요. 저 크리에이트 모드 기본 속도와, 기본 속도와 똑같아요. 이걸 아까 저 세 번 기어 변속을 하면 몇, 몇 알피엠이 될까요? 네, 바로, 바로 백이십팔 알피엠이 됩니다. 간단하죠? 아니, 간단하진 않겠죠, 아무래도. <laughs> 아, 이렇게 해가지고 오늘 알려드릴 건 다 끝났는데, 어, 사실 이거 하려면 강력 접착제가 거의 필수적이에요. 그쵸? 아, 이게 강력 접착제 레시피가 있어요. 이러면은 철조각, 슬라임볼. 슬라임볼은 평화로움에서 구할 수 있어요. 참고로. 평화로움에서 구할 수 있어요. 크리에이트에 추가된 거를 통해서. 근데 여기 철문 아이템 있죠? 철괴랑 비슷하게 생겼는데 철판이, 철판이에요. 이걸 어떻게 만드냐면은 철판 여기 있죠. 이거를 앞, 철 두 개를 압착해서, 압착해서 철판을 만들어요. 이 압착은 어떻게 하는지는 다음 시간에 계속. 자, 지금까지 핑크제비였습니다. 감사합니다.